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충교수입니다. 전일 국내 증시 같은 경우에 기관이 오랜만에 순매수를 하면서 9거래일 만에 강보합을 기록을 했습니다. 그럼에도 여전히 시장은 위축된 분위기이긴 하는데요. 다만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이 강세를 보이고 또 외국인은 이 선물을요, 또 기관에서는 현물을 순매수하면서 조금씩은 변화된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이 전반적인 국내 증시의 흐름이 녹록치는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증시는 테마를 찾으며 자금이 움직이는 모습이기도 하고요. 이를 좀 반대로 생각해 본다면 이 뚜렷한 방향성이 드러나지 않는 것만큼 이 펀더멘털에 따라서 투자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미국 증시 시장의 최근 시장 분위기가 좋은 듯 또 나쁜 듯 방향성을 알 수 없는 시장이니 선택과 집중하셔서 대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입니다. 네, 그럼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이죠. 바로 한빛레이저 종목 좀 가지고 나왔는데, 여러분 이 종목 내가 최소 한 주는 갖고 있어 하신 분들을 포함해서 또 신규로 들어오신 모든 분들 환영합니다. 네, 잘 들어오셨고요. 제 영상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집중하시고 무엇보다 여러분들 특별한 선물 제가 준비했으니까 영상 마지막 부분에 꼭 챙겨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지금 한빛레이저 주가의 흐름은요, 사실 상장 첫날에 상한가를 기록을 하면서 전날 하루 제외하고 다 모두 상승으로 거의 마감을 했는데, 최근 들어서부터 이게 캔들을 좀 붙여가는 흐름 가운데 등락을 좀 반복하며 가고 있죠. 자, 사실 오늘 이렇게 전일 대비 마이너스 5% 정도 빠지긴 했어도 어제 같은 경우에 시간 외에서는 오히려 상한가로 급등을 했었거든요. 종가보다도 2.64% 오른 12만 2,863주로요. 그런데 오늘 이렇게 다시 한번 하락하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아니 이렇게 주가가 다시 한번 롤러코스터를 다시 떨어진 이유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고, 오늘 이렇게 상승 다시 한번 보여줄 수 있는 자리가 될 수 있는지 많이들 질문 주셔서 영상 좀 빠르게 키게 됐습니다. 사실상 여러분 이 한빛 레이저가 왜 계속적으로 이슈가 되고 있냐면, 이 새해부터 바로 기업 공개 시장에 투심이 몰렸었고 특히 스팩 상장이 주목을 받았죠. 아무래도 요즘처럼 불안정한 증시에는요, 비교적 손쉽게 증시에 입성할 수 있는 이 스팩 상장이 하나의 트렌드로 좀 자리 잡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수요 예측이라든지 공모 절차를 거치지 않기 때문이죠. 특히 한빛 레이저는요, 이 외에도 사실상 국내 최초로 이 레이저 장치를 출시하면서요, 당시 전량의 수입에 의존했던 레이저를요, 국내 기술로 이 상업화에 성공을 했습니다. 이미 산업용 레이저 발생 장치 기술을 포함해서 총 26건의 특허 등록도 완료된 상태고, 특히 올해부터는요, 자동차 부분에 있어서도 안정적으로 성장하고 있는 가운데 이 아이스캔 시리즈의 매출 증가를 필두로 해서 앞으로 2차 전지의 부분에 전사의 실적을 이끌 전망이라고 합니다. 또 추후의 신사업 부분은요, 중장기 성장 동력을 통해서 2차 전지의 부분이 전사의 또 실질적인 또 성장 동력으로 작용할 전망인데요. 이미 전기차용 롤투롤 필름 가공기는 이 샘플 테스트를 다 마치고 양산 준비 중에 있고, 특히나 2차 전지용 롤투롤 레이저 notching 장비 및 직렬형 바로 충방전 시스템 이미 개발이 완료가 된 상태입니다. 이미 앞서서는요, 반도체라든지 특히나 2차 전지 정부 차원에서 무려 150조 투자하겠다라는 소식도 있었죠. 여러분, 그래서 지금의 당장 주가 흐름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언제 그랬냐는데 다시 주가는 올라갈 수 있거든요. 저는 그래서 최소 레이저 notching만 보더라도 앞으로 3배 이상 갑니다. 다만 지금 투자 경고 종목으로 지정되다 보니까 잠시 주춤할 뿐이라는 거죠. 그리고 앞으로 보세요. 여러분, 보호예수 물량 비중은요, 이 전환사채, 전환율을 기준으로 잡았습니다. 한빛 레이저의 매각 제한 물량 비중이 총 71.1%, 합병 상장일로부터 1개월 후에는 4.18%고 3개월 후에는 14.22%, 그리고 6개월 후에는 10.46%, 그리고 2년 6개월 후에는 42.344%의 보호예수가 뭐 돼요? 해제가 됩니다. 그래서 상장일로부터 1개월, 즉 2024년 올해 2월 5일 월요일인데요. 이때 758만 2,788, 수치로 따지면 32.97%입니다. 이렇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 여러분 주가의 흐름이 이렇게 캔들을 붙여가면서 가고 있는 흐름이죠. 그래서 오늘 이렇게 비록 하락하긴 했지만 다시 주가는 상승합니다. 너무 신경 쓰실 필요는 없어요. 특히 지금처럼 이렇게 여러분 어제 시간외에서 상승을 했다가 오히려 지금은 하락하고 있는 시점에서 여러분들 사실 지금은 잠시 조정 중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미 재료도 굉장히 괜찮고요. 앞으로 여러 가지 이슈가 나와줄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일단 제가 알려드릴 수 있는 정보는 다양합니다. 현재 실시간 내용들 우리 주주분들과 공유하고 있거든요. 오셔서 일단 확인하실 필요가 있겠다고 말씀드리는 부분이고, 당장 내일부터 어떻게 살고 팔아야 되는 것인지, 매매 타점이라든지 또 앞으로 나올 수 있는 여러 가지 이슈들, 또 모멘텀 이 안에 지금 다 들어가 있거든요.
만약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한빛레이저 여전히 나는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있어 하시는 분들, 한마디로 감이 없으신 분들 포함해서 나는 그냥 홀딩만 하고 있어서 하시는 분들을 계신다면 앞으로 정확하게 얼마에 또 매수를 해야 되고 또 얼마에 매도를 해야 되는지 각각 매수 매도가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제가 알려드린 그대로만 따라오시면 되는 부분입니다. 특히 여러분 확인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 이렇게 떨어진 자리, 하락한 자리로부터 추가적으로 올라갈 수 있을 만큼의 굉장히 중요한 상승 재료, 이 모멘텀이라는 거죠. 특히 정보 좀 약하신 분 계시죠? 그런 분들 무료로 공유할 테니까요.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정보는 무료입니다. 010-8099-3588번으로 문자로 한빛이라고 보내주세요. 여러분, 제가 빠르게 여러분들 대응하실 수 있도록 대응 전략도 세워드릴 거고요. 특히 위기에서 기회를 만들어 가실 수 있도록 도와드릴 테니까 선택과 집중이죠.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편안하게 한빛 레이저입니다. 정보는 무료니까요. 010-8099-3588번으로 한빛이라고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다시 주가가 상승할 때 여러분 등락을 반복할 거란 말이죠. 이때 여러분 충분히 소통하면서 제 피드백까지 받아볼 수 있도록 도와드릴 테니까 고민하지 마시고 편안하게 앞에 보이는 번호로 한빛이라 남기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여러분 다시 한번 한빛 레이저로 돌아오겠습니다. 사실상 워낙 주가 자체가 계속적으로 상승하다 보니까 이제는 투자 경고 종목으로 지정되기도 했습니다. 그렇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사실 올해 첫 스팩 합병 기업이기도 하잖아요. 사실 주가가 합병 상장 이후에 5거래 연속적으로 상승세를 보여줬던 거죠. 그러다 보니까요. 아무래도 최근에도 불안정한 증시 때문에 상대적으로 안정적으로 또 증시에 입성할 수 있는 스팩 합병에 대한 수요가 점차 증가하는 추세입니다. 여기에 또 한빛 레이저는요, 더군다나 이 고출력, 이 산업용 레이저 기술을 국산에 성공했을 뿐만 아니라 레이저 관련 핵심 기술 특허를 무려 27건 확보를 해놓은 상태죠. 여기에 또 반도체, 또 2차 전지, 또 첨단 산업에 3년 동안 정부에서 150조를 투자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특히 한빛 레이저는요, 이렇게 핵심 사업을 갖추다 보니까 지금 투자 경고 지정 종목으로까지 지정이 됐는데요. 한국도 여러분 보세요. 이제 추가적으로 또 기대할 수 있는 이슈가 뭐냐? 자, 아이스캔 시리즈 매출 증가에도 주목하고 있습니다. 자, 아무래도 지금 자동차 관련해서도 그렇고요. 올해가 이제 앞으로 성장하고 있는 가운데 이 아이캔 시리즈의 매출 증가, 앞으로 2차 전지 부분이 전사의 실적을 이끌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거든요. 이런 또 기대감이 나오다 보니까 주가 다시 한번 주가를 끌어올린 하나의 견인차 역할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럼 앞으로 이제 한빛 레이저 관련해서 차후의 방향이라든지 당장 내일 주가 흐름, 상승할지 하락할지 그대로 갈지 부분이거든요. 아직도 한참 저평가되어 있고요. 시총도 낮죠. 같은 레이저 회사 DENT 시총도 여러분 비슷비슷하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미 대기업 매출처도 대단한, 그래서 한빛 레이저가 더 크게 갈 수 있는 모멘텀은 여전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왜냐하면 여러분 지금 2차전지와 반도체 자동화 로봇 분야까지 진출을 하면서 굵직굵직한 대기업, 바로 현대차, 삼성 SDI, 포스코, LG에너지솔루션 다 관련 대기업이에요. 당연히 여기서부터 다양한 매출이 발생할 수밖에 없는 부분이고 추가적인 이런 매출 증가와 함께 시장에서 여전히 주목을 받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 말씀드리는 부분인데요. 이래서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정확한 뭐가 필요해요? 정보가 필요하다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그럼 앞으로 어떤 또 이슈가 현재 나와줄 것인지, 다 선 반영된 것인지 아직은 정확히 모르실 거 아니에요. 안 그래도 지금 시장 환경이 워낙 고금리, 고물가, 고환율에 또 경기 침체다 뭐다 안 좋은 뉴스가 많다 보니까 지금처럼 이렇게 오르더라도 왠지 불안하기도 하고, 근데 더구나 지금은 오히려 떨어지고 있는 분위기잖아요. 여러분. 더 불안한 거죠. 마음 흔들릴 수가 있고요. 그래서 여러분 정보 좀 필요하신 분들은요, 당연히 내가 여기서 팔지 살지 그대로 가져갈지 고민되시는 분들 고민을 끝내지 마시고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와서요. 오늘 이렇게 떨어지긴 했지만 다시 주가 어떻게 된다? 상승한다는 겁니다. 미리 문자 주시는 분들 제가 한 분 한 분 피드백을 해드리면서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 것인지 그 방법, 특히나 세력들의 움직임, 앞으로 나올 호재와 그리고 악재 제가 공유해 드릴 겁니다. 여러분 왜 이렇게 정보가 중요하냐면요, 만약에 이 정보가 없다 생각해 보시면 볼 게 정말 차트 아니면 뉴스 기사가 전부거든요. 근데 제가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내가 주가만 딱 보고 불안해, 여기서 이렇게 매도를 해버리면 얘는 그때 이런 정보를 타고 더 크게 상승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호재가 이미 대기 중인 종목들은요, 어떻게 돼요? 단기적으로 끝내지 않습니다. 확실히 다시 추세를 잡아주면서 들어 올린 경우도 굉장히 많고요. 한마디로 늘 언제나 그랬다는 듯이 그냥 올려버려요. 추세를 잡고 또 생각보다 길게 해요. 유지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항상 여기 말씀드리잖아요. 이렇게 믿고 가져갈 정보가 있고 없고의 차이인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강력한 모멘텀이 대기 중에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한빛 레이저입니다. 정보는 무료니까요. 010-8099 자, 3588번으로 한빛이라고 남겨놓으세요. 제가 빠르게 여러분들 대응하실 수 있도록 전략도 세워드릴 거고 정말로 선택과 집중입니다. 아무리 같은 종목을 매매를 할지라도 여러분 다 개개인마다 수익률이 달라요. 왜냐하면 이 정보를 받는 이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타이밍 싸움이라고까지 우리 얘기하잖아요. 여러분 고민하지 마시고 그냥 편안한 마음으로 한빛레이저 다만 빠른 선택으로요. 정보 무료입니다. 010-8099-3588번으로 한빛 일어나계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특히 영상 보신 도중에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 한 발 빠른 이 피드백도 가능하니까요. 확실한 좀 기회 잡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혹시 여러분 추가적으로 또 궁금하신 거나 알고 싶은 내용 있으실 거예요. 하나부터 열까지 괜찮으시면 다 물어보세요. 제가 또 문자 들어온 순서대로 답변 드리고 소통하면 되는 거니까요. 아시겠죠? 자, 그럼 오늘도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오늘을 중심으로 해서 다시 한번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고요. 여러분 원하는 바 또 수익도 극대화하시길 바라는 마음에서 여러분들 또 특별한 선물 지금 한번 공개할 텐데요. 이 선물 놓치지 마시고 바로 지금 챙겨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요, 1월을 맞이해서 2024년도 바로 새해 대박나는 정보 하나 가지고 나왔습니다. 특히 1월달 여러분 복 많이 좀 받으시라고요. 바로 급등 종목인데요. 황금주로 불릴 수 있을 만큼 굉장히 기대가 되는 종목인데요. 딱 한 종목 가지고 왔습니다. 여러분 미리 이것만 좀 알고 가시게 되면요, 그 이상의 충분히 기대와 또 수익을 보장받을 수 있는 정말 대단하고 특별한 종목이기 때문인데요. 특히 이런 분들 여러분 영상 보신다면 손절 없이도 수익 낼 수 있는 정말 절호의 기회라는 겁니다. 바로 현재 여러분 어때요? 마이너스로 힘들어 하신다는 분 계시죠? 아니면 어떤 종목이건 간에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하시는 분, 또 여기에 더 이상은 나는 손절 없이 좀 지속적으로 수익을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해당되고요. 특히나 최소 원금 내지는 계좌 회복을 좀 바라시는 분들, 이런 분들이 영상을 보시면 리스크 없이 직접 손절 없이도 수익을 낼 수 있다는 점입니다. 그럼 이 종목, 그래서 지금이 바로 절호의 기회라는 거죠. 특히 이 종목은요, 특징들이 좀 있는데 저점 공략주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바닥에서부터 쭉 찍고 난 이후부터 서서히 오르기 시작하더니 쭉 상승하고 있는 이런 패턴. 특히 대장주죠. 여기도 상승 재료도 가지고 있을 뿐만 아니라 다양한 이슈와 더불어서 대형 호재가 무려 5개입니다. 특히 여러분 강세를 보일 수 있는 가능성, 로봇, AI, 2차전지, 반도체까지도 여기도 거대한 중국 자본이 개입이 되어 있는 관련주라는 거죠. 이미 1월 바닥거리에서부터 급등 시그널 즉 포착이 됐고요. 현재 대시세 분출 예정 중에 있습니다. 특히나 최근에 바닥에서부터 오르면서 급등 랠리를 이어가는 패턴 보시면 되는 건데요. 바로 자, 이렇게 바닥을 충분히 다지면서 매집한 이후부터 이렇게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오르는 그 고점을 찍는, 그래서 수익이 어마어마하게 크게 오른다는 거죠. 특히 여러분 대표적으로 보시게 되면요, 제2의 또 루닛이 될 수도 있는 굉장히 중요한 종목이거든요. 마찬가지로 이렇게 바닥 다지고 나서부터 우상향으로 올라가면서 크게 고점에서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패턴.
특히 여러분 저점에서부터 매집하셨던 분들은요, 계속적으로 상승하는 가운데 쭉쭉 치고 올라가면 정말로 빠르게 올라가면 결국 고점에서 수익 보셨잖아요. 그래서 제가 또 루니처럼 미리 가져온 이거보다 최저점에서부터 매수할수록 그 이후에 좀 어마어마한 큰 수익을 안겨주기에 이번 기회만큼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 여러분, 특별히 제가 미리 좀 가져온 겁니다. 자, 마찬가지로 또 제2의 시노펙스 종목도 충분히 바닥을 다지고 난 이후부터는요, 오름세를 보이더니 이렇게 가파르게 상승하면서 쭉쭉 치고 올라가서 고점도 찍었습니다. 특히 저점에서부터 매집하셨던 분들은요, 계속적으로 상승하면서 빠르게 올라가면서 고점에서 수익을 보신 분들, 마찬가지로 최저점에서 매수하면 매수할수록 더 큰 수익을 줄 수 있는 가능성도 점점 커지고 있는 거죠. 여러분들 종합해 보면 절대로 이런 기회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미리 좀 가져온 겁니다. 특히 이 정도로 말씀을 좀 드렸으면 여러분 얼마나 더 믿음이 가는 종목인지 여러분 아시겠죠? 그리고 또 무엇보다 이 급등 종목은요, 몇 가지 특징이 있는데 유보율이 무려 5000%가 넘습니다. 이 얘기는 뭐다? 보통 한 기업이요, 1000%만 돼도 무상증자에 대한 기대감이 살아있거든요. 그러면서 슈팅도 한번 크게 나와주는데 애초에 유보율이 이 정도 되면요, 이 세력들 가만히 있지는 않습니다. 세력 바닥에서부터 이미 매집 완료된 상태입니다. 이 말은 뭐다? 바로 100% 슈팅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도 매우 높다는 거죠. 생각해보세요. 굳이 세력들이 안 올라갈 종목에 자리를 지킬 필요는 없다는 겁니다. 지금도 오르고 있는지 몰라요. 그럼 그래서 이 종목을 집중해야 되는 거고요. 소리 없이 조용히 털면서 지금 올라오고 있다는 것이죠. 근데 이것을 더 오르기 전에 지금 빨리 사두셔야 되는 겁니다. 아직 아무도 몰라요. 시장도 아직 모르고요. 특히 제가 개인적인 루트로 어렵게 여의도에서 가져온 정보인데요. 이건 정말로 소수만 알고 있는 정보니까요. 뿐만 아니라 이 자본금과 더불어서 자본 총계도 굉장히 좀 크기 때문에 한번 슈팅이 나오게 되면 제대로 크게 올라갈 가능성도 정말 높고요. 더군다나 또 품절주입니다. 물량 거의 없다. 애초에 주식가 많지 않다 보니까 뭐 나중에 여러분 기사 뜨고 또 무중한다고 뭐 인수합병 나오고 이렇게 기사로 접하고 나면 이미 늦는다는 거죠. 뒤늦게 또 높은 가격에 매수가 걸어놔도 여러분 소용이 없습니다. 들어가기 힘들어요. 그래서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 미리 준비하시라고 가져온 거거든요. 앞으로 이 종목 때문에 정말 주식시장에서 한창 이슈가 될 때 우리 주주님들 여유롭게 지켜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무조건 알아가시는 걸 추천드리는 부분이고요. 그럼 당연히 여러분들이 바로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바로 올해 1월 또 새롭게 시작하는 한 해잖아요. 바로 템버거 될 수 있으면서 황금주, 여기에 로봇과 AI, 또 2차 전지, 또 반도체와 더불어서 중국 자본까지 개입이 되어 있는 딱 한 종목입니다, 여러분. 자, 그래서 이런 테마주들이 굉장히 강세를 보일 수 있다. 결국 1월 달에 주로 테마주, 바로 원픽이 바로 이 종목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제가 이렇게 매번 추천 종목을 보내드리다 보니까 아낌없이 저한테 또 깜짝 인증샷 또한 보내주시고 계시거든요. 자, 이렇게 항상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각각의 여러분들이 여러 가지 내용들을 담아서 보내주신다는 거 늘 감사드리고, 여러분 변함없는 이런 아낌없는 성원, 저도 힘을 받고 여러분들도 수익 얻고 서로가 상부상조할 수 있는 중요한 여러 가지 또 이벤트가 될 수 있다는 거 말씀드리는 부분이고요. 그래서 이번 기회에 나도 1월 달만큼 정말로 주인공이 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특히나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 좀 위해서 제가 텔레그램방과 또 카톡방도 자유롭게 운영하고 있거든요. 편하게 좀 입장하셔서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셔도 되는 겁니다. 자, 자세히 좀 안 되는 여러분 제가 이렇게 설명드리고 있거든요. 자, 앞에 보시면 여러분 바로 새해 쭌교수와 함께 할 수 있는 바로 텔레그램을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다는 거, 자세한 거는요. 아직 저희 텔레그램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들은요, 바로 앞에 이게 텔레라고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는 겁니다. 선착순으로요. 그럼 제가 여러분 010-8099 3588번으로 제가 여러분 텔레 주신 분들을 위해서 특히 유튜브 채널 구독자만 들어올 수 있는 방이 따로 있고, 또 여기에 누구나도 들어올 수 있는 전체 공개방도 운영하고 있으니까 모든 건 다 뭐예요? 무료입니다, 여러분. 고민하지 마시고요. 편하게 입장하시면 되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또 다른 채널 바로 이 카톡방도 지금 함께 운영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또 이렇게 매번 추천주도 받아보시고 여러 가지 내용들, 정보, 또 이슈가 될 만한 내용들, 특히 우리 주린이 시절 때 난 공부 좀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도 여기 다 내용들 정리해놨으니까 여러분 참고하셔서 도움받으시면 되는 겁니다. 특히 이렇게 정보 좀 받고 싶어 하시는 분들 내지는 추천 정보 반드시 받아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요, 망설이지 마시고 앞에 보이는 번호 있죠? 010-8099-3588 이 번호로 그냥 급등이라고 두 글자 남기시는 분들 제가 빠르게 정보 바로 공유하면서 특히 추천 종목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요. 집중하셔서 받아보시고요. 1월만큼 정말 여러분 새해 대박 나는 그런 여러분 주인공 다 되시기를 바라면서, 특히 무료로 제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됩니다. 여러분 모두 앞으로도 새해 변함없이 또 성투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